월동 다이어트의 최대 걸림돌, 요요. 실제 많은 이들이 여름에 급격히 뺀 살을 겨울에 다시 회복하는 요요 현상으로 힘겨워하고 있다. 이 요요를 막기 위해선 보다 근본적인 해결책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장내 유해균이 늘어나고 유익균이 줄어들면서 건강한 장내 환경을 만들기가 어려워집니다. 때문에 나이가 들면 살이 찌는 체질로 변할 수밖에 없는 것인데요. 이런 사람들은 식이요법과 운동 외에도 근본적인 체질 개선이 꼭 필요합니다.
이처럼 장내 환경을 개선해 요요를 극복하고 다이어트에 성공했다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찾아간 곳은 경기도 고양시의 산? 다짜고짜 정상에서 만나자는 그녀의 말에 일단 등산을 시작한 제작진. 얼마쯤 올랐을까? 벌써 체력의 한계에 부딪혀 주저앉아버리고 마는데, 이때 제작진을 지나 빠른 걸음으로 길을 재촉하는데 과연 우리가 찾던 주인공일까? 급하게 따라가 보는데
어머니, 어머니. 안녕하세요. 저희 어머니께서 저희 천기누설에 제보해 주신 분이실까요?
아, 네, 맞습니다.
21kg 감량 후 요요 없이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다는 56세 김민서 씨. 감량 이후 젊었을 때 꿈도 꾸지 못했던 등산을 이젠 매일 아침 오른다는 그녀. 딱 봐도 험난해 보이는 산길을 한 번의 망설임 없이 쭉쭉 오르는 등산 마니아다운 모습. 50대 중반을 훌쩍 넘은 나이지만 20, 30대 제작진에 따라가지 못할 정도다.
아유, 어머니! 왜 이렇게 빨리 가세요?
아이, 젊은 사람이 왜 이렇게 걸음도 늦게 걸어요? 아유, 이거 이리 주세요.
아유,
아유, 이거 이리 주세요.
아유.
결국 카메라까지 뺏어들고 혼자 훌쩍 올라가는 김민서 씨. 평지를 걷듯 거침없이 올라가는 그녀와 달리 벌써 지쳐있는 제작진. 제작진보다 한참을 앞서 정상에 도착한 김민서 씨.
지쳐있는 제작진을 위해 잠시 정상에서 한숨 돌리기로 했는데,
어머니 진짜 체력 좋으신 것 같아요.
제가 매일같이 운동해서 그런 것 같아요. 전국에 있는 악자 들어간 산들이 험하고 힘들다고 그러는데 산들을 산행하는 게 제 소원이에요.
전국의 험한 산들을 정복할 꿈을 갖고 있다는 그녀. 하지만 처음부터 이런 모습은 아니었다고 하는데, 그녀에겐 과연 어떤 사연이 있는 것일까?
2001년도거든요. 제가 그때 우리 셋째 아이를 낳았어요. 그때부터 살이 찌기 시작하더라고요. 거기에 겹쳐서 또 교통사고까지 나서 제가 입원을 하고 병상에 있다 보니까 살이 계속 이렇게 찌더라고요. 몸무게 달아보니까 76kg까지 나가더라고요.
20년 전 출산으로 부른 몸은 이후 교통사고로 한동안 움직이지 못하면서 급격하게 더 불어나게 되고 결국 인생 최대의 몸무게 76kg에 육박했다고 한다.
살 쪘을 때는 일단은 계단 올라갈 때 너무 힘들었거든요. 조금만 걸어도 숨도 차고 아무래도 뚱뚱하고 그러니까 고지혈증도 오고요. 호르몬 불균형도 이렇게 찾아와서 갑상선 항진증까지 오더라고요.
비만으로 저하된 면역력으로 자가면역 질환인 갑상선 기능 항진증까지 겪게 되며 건강에 적신호가 켜지게 됐다.
그래서 옷가게 이렇게 갔는데요. 옷가게 주인이 저한테 못 들어오게 하더라고요. 옷 맞는 게 없으니까 다른 데 가라고. 제 자신이 너무 답답하고 아, 이게 사는 건가 그 정도로.
더 이상 이대로 있을 수 없던 김민서 씨는 이날을 계기로 다이어트를 시작했다고 한다. 꾸준히 노력한 결과 현재 몸무게 약 55kg을 유지하고 있었다.
이 바지가 예전에 제가 입었던 바지예요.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예전에는 제가 바지를 37 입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27 입고 있어요.
이제는 원하는 옷도 마음대로 입을 수 있을 만큼 건강한 몸매를 되찾았다고 한다.
다이어트 한 번만에 성공하신 거예요?
아니죠. 제일 처음에 운동할 때는 살이 엄청 많이 빠졌거든요. 줄넘기도 하고 달리기도 했는데 요요가 오더라고요. 처음보다 살이 더 많이 찌더라고요. 그래, 다이어트가 쉽지는 않다 생각했어요.
첫 다이어트엔 수월히 체중 감량에 성공했지만 그녀도 피해갈 수 없었던 요요. 그녀가 요요의 굴레에서 벗어나 지금의 체중을 유지할 수 있었던 방법은 무엇이었을까?
처음에는 운동만 했는데요. 장이 안 좋으면 요요가 온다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 식단 관리도 같이 하고 있어요.
요요 방지를 위한 그녀만의 비법이 있다고 하는데, 고탄수화물인 백미 대신 몸에 좋은 잡곡을 섞어 먹기 시작했고 하루에 한 끼는 꼭 단백질을 챙기며 소화 효율을 높이는 발효식품도 챙겼다고 한다.
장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많이 챙겨 먹으려고 그러거든요. 요거트 같은 발효식품이 장 건강에 굉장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배변 활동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아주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녀의 믿음대로 유산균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것일까?
유산균을 섭취하면 장내 도달해서 젖산을 분비하고 장내 환경을 산성으로 유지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이 과정에서 산성 환경을 못 견디는 유해균은 감소하고 유익균은 증가해서 장내 균총이 정상화하는데, 이때 장내 세균총을 변화시키는 현상은 근본적으로 체지방을 줄일 수 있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사에 간식까지 챙겨 먹은 그녀는 또다시 냉장고로 향하는데,
어머니 또 뭐 드시는 거 있는 거예요?
아, 이게 제가 매일 챙겨 먹고 있는 BNR17 유산균이에요. 이게 제 요요를 막은 가장 중요한 식품이거든요.
김민서 씨가 매일 챙겨 먹는 BNR17 유산균. 꾸준히 챙겨 먹은 뒤로 장활동이 활발해져 체중 감량에도 도움을 받았다고 하는데,
현재 미국 FDA에서 인증한 인간이 섭취할 수 있는 유산균은 총 19종 정도로 산모의 모유에선 이보다 30, 40배 많은 종의 유익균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정식 명칭 락토바실러스 가세리 BNR17은 건강한 한국인의 모유 속에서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 유산균을 분리 배양한 대표적인 모유 유래 유산균인데요. 일명 다이어트 유산균 BNR17이라고 불릴 정도로 체중 감량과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 세계보건기구는 모유 수유가 어린이 비만 위험을 최대 25% 감소시킨다고 발표하며 이를 입증했다. 그렇다면 BNR17 유산균은 우리 몸에서 어떤 작용을 통해 체중 감소를 돕는 것일까?
인체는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이걸 작게 분해해서 단당류로 만들고 몸의 흡수에 체지방으로 쌓게 되는데, 이 BNR17 유산균은 역으로 이 단당류를 다당류로 합성합니다. 즉 당이 흡수되지 않고 배출되게 도와줘서 체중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과연 사실일지 실험을 통해 알아봤다. 코인티슈가 지방세포라고 봤을 때 지방세포가 단당류와 다당류를 만나게 되면 우리 몸에서 어떤 변화가 보이는지 확인해 보기로 했는데, 먼저 단당류물에 적셔진 코인티슈는 배설되는 양이 100ml가 채 되지 않았고, BNR17 유산균이 들어간 다당류물을 부었을 땐 단당류물을 적셨을 때보다 배설되는 물의 양이 전보다 2배 가까이 차이가 났다. 즉, 탄수화물을 섭취했을 때 다당류가 많은 환경이 조성돼야 몸으로 탄수화물이 흡수되지 않고 배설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다. 실제 동물 실험 결과에서도 BNR17 유산균을 섭취한 동물의 대변에서 다당류 함량이 5배나 증가했다고 밝혀지기도 했다. 그리고 살찌는 주범인 백색 지방의 크기도 줄여준다는 BNR17 유산균은 동물 실험 결과 나쁜 지방세포인 백색 지방세포의 크기는 약 35% 정도 감소했고 동시에 지방을 태우는 유전자 발현은 증가시킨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또한 BNR17 유산균은 비만을 좌우하는 식욕조절 호르몬의 균형을 잡는 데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
렙틴은 지방 조직에서 분비된 후에 뇌에 작용해서 식욕을 억제하고 체내 대사를 활발하게 함으로써 체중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하는데요. 반대로 렙틴 분비가 줄어들게 되면 식욕이 증가하고 자연스럽게 늘어난 식사량으로 체중이 증가하게 됩니다.
바로 이와 같이 렙틴 저항성을 조절해 비만 상태를 정상으로 되돌리는 데 도움을 주는 게 BNR17 유산균이라는 것이다. 이러한 효과는 비만 및 과체중인 한국인을 대상으로 한 실험 결과에 고스란히 드러났다. 12주간의 BNR17 유산균 섭취 후 허리둘레는 평균 95.4cm에서 90.4cm로 약 5cm나 감소했으며 체중과 복부 내장지방 감소, 체질량 지수 역시 유의미하게 감소한 것이다. 김민서 씨 역시 BNR17을 꾸준히 섭취한 뒤로 바지 사이즈 줄이기에 성공했음은 물론이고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받았다고 한다. 다이어트 전 위험 경계 수준에 머물러 있던 혈당 수치는 다이어트 성공 후 완전 정상 수치로 돌아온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앞으로도 유지어터로서 꾸준히 관리하고 전국에 있는 산이란 산은 다 가보고 싶고 지금처럼 행복하게 건강관리 잘 하면서 살고 싶어요.
BNR17 유산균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냉장 보관은 필수. 또한 과다 섭취 시 복통을 유발할 수 있으니 하루 1회 한 캡슐 먹는 것이 적당하다.